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의 탄생을 쓰고 있는 김수미입니다. 대학에서 문예창작을 전공했고 졸업한 뒤엔 현장 스텝으로 일하다 영상작가 교육원과 신원을 거치며 장편 시나리오를 써오고 있습니다. 작품 사랑의 탄생은 남편을 죽이기 위해 아내가 고용한 킬러가 아내를 유혹에 빠뜨리기 위해 남편이 고용한 로맨스 scammer에게 끌리기 시작하면서 벌어지는 매혹적인 스릴러 이야기입니다. 사랑의 탄생은 타인의 삶을 망치고 타인을 해치던 사람들이 같은 방식으로 자신의 삶을 망치고 스스로를 해함으로써 자신의 사랑을 완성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를 통해 사랑이 모종의 거래와 위험한 유혹으로 변질된 시대에도 사랑이 여전히 구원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나름의 답을 찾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사랑의 탄생은 사랑이라는 영원 불멸의 주제에 킬러와 로맨스 scammer라는 악인을 주인공으로 내세운 설정을 결합한 대중적이면서도 신선한 스릴러입니다. 블랙 코미디가 적절히 섞인 너무 무겁지 않은 분위기에 사랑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든 일어날 법한 사건을 다루기 때문에 글로벌 IP로서의 가능성도 큰 이야기입니다. 무엇보다 사랑의 탄생은 각각의 욕망을 가진 4명의 인물이 얽히고 설키며 파괴적이고 충격적인 결말에 도달하는 이야기로 장르적인 재미, 시각적인 즐거움뿐 아니라 서서히 쌓이다 마침내 폭발하는 감정의 스펙터클까지 경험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사랑의 탄생은 부부의 집이라는 하나의 공간을 주 무대로 하면서도 각각의 내부 공간을 인물의 특성과 관계성을 반영해 개성 있게 연출함으로써 시각적인 즐거움도 놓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한정된 공간 속에서 인물들의 심리가 오가는 이야기인 만큼 연극, 게임, 숏폼 등 다양한 IP로의 확장 역시 가능한 작품입니다. 이상으로 사랑의 탄생을 쓴 작가 김수미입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휴, 잘됐다. 나 좀 도와줘요. 이거 불만 좀 비춰줄래요? 몇 칸 올라와 볼래요? 무게가 더 실려야겠어요. 몇 칸 더요. 불 좀 잘 비춰줘요. 나 말고 이쪽으로. 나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그래서요?
참고하시라고요.
뭐 하는 거예요? 여긴 어떻게 알았어요?
진짜로 유태순이 당신 고용했어요? 그래서 최진목 주변을 맴도는 거예요?
예의가 없으시네. 나가요, 경찰 부르기 전에.
대답해요. 진짜로 그런 거냐고요?
내가 그런 인간이면 좋겠어요? 남 등쳐먹는 사기꾼?
네.
잘됐다. 나 좀 도와줘요. 불만 좀 비춰줄래요?